저리 가노라.
안녕하세요. 여기는 만, 마법의 초콜릿을 만드는 공장입니다.
음,
여기에선 김윤정 씨가 초콜릿을 지금 만들고 계시는데요.
음,
다 망쳐서 이렇게
너희들 그거로 처맞기면 나가.
내가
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
거기를 어떻게 대리로 그러면은 보내주시면 어떻게 되겠죠?
어떡할까요? 김윤정 씨 맛이 없는 초콜릿을 혼자 저렇게
너 초콜릿 맛을 볼래?
이 로봇 청소기는 먹고 싶지만 다시 도망가는 거 봐봐요.
내일 출근 올리세요.
자, 이제 저거는 너무 물에 좀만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손잡이는 일부러 뺐는데. 손잡이는 일부러 뺐어요.
저 아줌마는 지금 로봇 청소기가 너무 심하게 당, 저 사람한테 심해져가지고 속상해하고 있습니다.
음. 아, 어떡해. 음,
자, 김윤정 기자 나오세요.
음, 음, 음.
김, 금동현 기자 나오세요.
그러니까. 음, 음. 우리는 문짝 있는 거 만들면, 우리는 문짝 있는 거 만들면 안 되나 봐.
네, 금동현 기자입니다. 지금 현재 어, 초콜릿을 어, 만들면 만들수록 계속 망쳐가 <laughs> 망쳐만 가고 있는데요.
아, 문짝이 나중에 보면은 이 갈 때는 멋있는데 중간에 도대체 무슨 일을 당하는지 막 눈이 안 맞는다고 막 이러는 거예요.
어, <laughs> 이제 초콜릿을 어떻게 살릴지 어, 한번 어,
아, 뭔, 음, 뭔 사건이 음, 중간에 있는
봅시다.
봅시다.
것 같은데 그래서 하여튼
<laughs> 기자야, 빨리 가.
김다인 기자.
일단은 뭐 어떻게
김다인 기자.
어이, 죽기 전에 가지 마.
사실을 이렇게 보고 그죠?
자.
컷이야, 컷이야, 컷이야.
저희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.
나가, 나가.
어떻게 예, 나무를.